시끌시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리는 8가지 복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8가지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누구 덕분일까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 덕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누리는 복에 대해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크고 놀라운 8가지의 복을 기억하며 매일 말씀을 따라 살아가요.